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용인시 수지구 고기동에 이렇게 잠시 여러 고객님들의 요청에 의해서 땅을 한번 이렇게 유튜브로 다시 한번 촬영을 해서 고객님한테 이렇게 보내드리기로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잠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좀 약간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리고 미세먼지가 좀 심해서 그런지 몰라도 밝지는 않은데 현재 이제 서서히 다시 이제 햇빛이 이렇게 비치는 상황입니다. 이곳은 보시면 아시지만 이제 이미 토목공사라든지 이렇게 다 모든 게 통신이라든지 상하수라든지 이런 게 다 완료가 됐기 때문에 쉽게 보시면 이제 오셔서 바로 이렇게 집처럼 이렇게 집을 짓고 생활할 수 있는 그런 모든 게 이제 다 끝난 상태입니다. 제가 몇 달 전에도 이걸 한번 촬영을 해서 해드렸는데요. 이 가운데 땅이 지금 다른 한 분이 오셔서 너무 마음에 드신다고 해서 이미 계약을 끝난 상태예요. 그래서 요거는 현재 전용 154평이고요. 저 위에는 바로 이제 전용 100평짜리가 있습니다. 방향은 남동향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앞에 산, 숲을 조망할 수 있는 조망권이 확보가 되고요. 이것은 하루 종일 정말 해가 가장 따뜻하게 밝게 들어오는 곳이라 뭐 다른 큰 걱정이라든지 이런 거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여기서 보시면 이제 저쪽에 서운동 보이죠? 수자원공사가 보이고 하기 때문에 조망이라든지 공기라든지 이런 거 정말 어디에도 빠지지 않을 가장 좋은 것으로 저희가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전용 154평의 평당가가 450만원입니다. 땅이 예전에 이 땅이 좀 근래 나온 게 아니라 예전에 좀 한 2, 3년 정도에 나온 거기 때문에 땅 가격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 해서 이곳에 집을 짓고 생활하시거나 하시면은 나중에 집값 상승이라든지 이런 효과를 보시리라 저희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정말 전망이 고기동에서 가장 좋습니다. 향도 좋고요. 사실 이렇게 남향의 땅을 찾아보기가 좀 많이 힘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땅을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미리 구입을 해 놓으셔서 땅만 구입하시는 분도 있고 건축을 같이 하시는 분도 있고 해서 좋습니다. 바로 뒤에는 이렇게 산을 이렇게 조망할 수 있는 데가 있고 해서 상당히 밝고 좋습니다. 땅도 네모 이렇게 반듯하게 네모 반듯한 모양이기 때문에 많이 좋습니다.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보안이라든지 이런 거는 다 확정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좋습니다. 이것은 좀 독특하게 요 밑에 보시면은 요 삼각형 모양의 땅, 요 삼각형 모양의 땅까지 포함을 해서 전용 154평이 될 것 같습니다. 알로 이 앞에는 이제 더 이상 뭐 건축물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을 만약에 구입해서 집을 짓게 되면은 내 정원이 거의 뭐 한 글쎄요, 한 80, 한 90평 정도 가까이 내 정원이라든지 텃밭을 가꿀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남동향의 땅이라 해를 하루 종일 바라볼 수 있고 전망도 최고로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땅에 관심 있거나 하신 분들은 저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은 제가 보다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가능하시면은 현장 답사도 예약을 하시면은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땅이 이렇게 보시면은 끝까지 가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내려가는 거 있지만 어떤 분은 요 밑에다가 정자를 짓는다는 분이라든지 요 밑에만 텃밭을 이용한다는 분이라든지 이런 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사각으로 끊어지기 때문에 이용하시기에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 보시면 하얀 고양이가 한 마리 누워서 잠을 자고 있네요. 워낙 따뜻한가 봅니다. 잠시만요. 왔으니까 고양이 한번 확대 한번 해볼까요? 이쪽에 이렇게 고양이 보이시나요, 여러분? 저는 고양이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고양이가 보이네요. 이상 용인시 수지구 고기동에서 안부장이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좋은 물건으로다가 고객님들께 더 친절하게 알려드리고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